감사합니다.
누구세요?
근데 운동선수인가?
운동선수가 어떻게 한다.
누구지?
짐이 엄청 많아요.
윤은혜?
아니요.
안녕하세요.
잘 알아요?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아니, 여기 어떻게 여기까지?
얘기 왜 안 해줘?
일부러 안 네네네.
아, 진짜?
어느 게 자신 있어요? 요리랑 퀴즈 중에.
당연히 요리. 네.
퀴즈를 잘해야 또 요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퀴즈가 저희는 상식 그런 게 없고 그냥 다 음악 뭐 다 그런 거예요.
네.
순발력도 필요해요, 사실.
이튿날 아침은 상식이 필요하다.
자연이 좀 어렵죠, 자연.
자연이 어려워.
자연.
너무 어려워. 진짜 어려워.
제가 맞춰봤는데 거의 한두 개만 맞추고 나머지 하나는 못 맞추겠더라고요.
살면서 멍청하다는 소리 안 들어봤죠? <laughs> 여기서.
오늘 많이 들을 거야.
자, 지금 뭐 퀴즈 얘기 한창 하셨는데요. 여기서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재료를 딴다고요?
저희 메인 식재료 한번 가서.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어?
김치, 메밀가루, 수수가루.
아.
은혜양 메밀전병 해봤어. 이 강원도의 핵심이 전병이거든. 김치 다져가지고.
저는 돈가스 해 먹겠습니다.
돈가스를 해 먹는다? 왜 쉬운 거 하려고 그래?
아, 저 돈가스. <laughs>
근데 하고 싶다고 되는 거 아니니까 오세요 빨리.
갑자기 재료를 보니까 열심히 해야겠네요. 은혜! 달래, 루꼴라, 케일.
루꼴라?
루꼴라를 어떻게 알아요?
와, 시금치, 외국 시금치가 진행돼요.
와. 루꼴라를 몰라.
아, 설마 했는데 그거였어?
아, 이거 먹어보면 알았을 텐데, 먹어보면.
자, 여러분들 좀 아쉽죠?
네.
그러면 이거 태워도 돼요?
뭘 태워요?
이거를 다시 반납을 하고.
형 옥수수 먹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이거 하고 옥수수하고 같이.
진짜?
좋습니다.
돼요.
오케이. 형 왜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만만해, 만만해.
난 저거 갖고 싶은데, 저거 지금 저거.
들어와요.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그래, 막 걸어요. 들어와. 이거 해결하자. 빨리 걸어요.
네.
옥수수 같이 와야 돼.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앞에 건 알겠는데 가운데 게 뭐지?
저거 호박도 아니고 오이도 아니고 뭐야 저게?
그게 비슷한 거예요, 이름이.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세 글자.
세 글자요?
굽남, 굽남. 오미자, 낑깡.
맞아, 맞아, 맞아.
주키니, 주키니, 주키니.
진호!
아씨, 다 알려줬다.
오미자.
은혜! 그 오미자, 낑깡, 펌킨. 아, 아니, 펌킨 아니고 뭐지?
수근!
아, 그.
오미자, 낑깡, 치쿠니.
세찬! 굽남, 굽남.
세찬! 오미자, 금귤, 그리고 주키니, 주키니.
아, 맞는 것 같아.
아우 무릎아, 아우 무릎아, 아우.
아.
굼.
붙여요?
네, 여기 아무데나 붙이면 돼.
야, 이거 게임 어떻게든 이겨야 되겠다. 이거 진짜 사람이 옆에 서 있는데 눈치 없는 것 같고 되게 바보 같아. 할 일이 없으니까.
굽는 사람 아니세요?
먹을 거 없잖아.
저 도와드리려고요.
아, 보조 셰프구나.
내 차 정비해주면 안 돼요?
아, 얼마든지.
정비국장인데. 보조 셰프.
예, 네.
은혜 언니, 이거 물을 얼마나 넣는 게 좋을까요?
식용유 조금.
아, 식용유.
이거를 좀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좀 칠해줘요.
아, 이건 뭐예요?
양파가루.
아,
양파가루가 있다고?
있던데요?
그럼 양파 안 넣어도 돼요?
근데 맛이 다르지. 생양파는 너무 맛있는 그 원재료만 해. 근데 이제 저렇게 하면 약간 식당 파는 맛이 나지.
아, 아,
스승의 은혜 이렇게 불러. 하늘 같아서라고 하든지.
아, 하나 더. 다 넣을까요?
아, 저 고추장찌개 누구 거야? 맛있겠다.
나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못 먹잖아요. 지금 전이 더 나는 더 먹고 싶은데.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안 익어가서. 저거 지금 다 식네. 아, 지금 골든타임인데.
맛 봐라야. 도대체 어떤 맛이 되게 지금 1시간째 하고 계신다. 야.
아, 여기도.
한 시간째 안 했어요. 저 면 볶는 거 같이 하고 이거 지금 마지막에 한 거예요.
누나 이제 배고파서 예민해졌다.
예민해졌어.
뭔지 알지?
원래 성격들 나와. 어.
야, 장칼국수 같다 진짜.
맛있어야 될 텐데.
야, 과연 냉정하게.
와, 내가 좋아하는 매콤 살짝 그리고 달콤이 끝맛이 있는데 청양고추 안 넣었는데 어떻게 이게 매워?
고추기름 내가지고 했어요.
아, 고추 기름으로. 아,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칼국수 먹고 싶다.
자, 저녁 메뉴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녁은 바로!
고기지, 고기.
와! 와!
먹을 수 있어.
이거 두 개는 그냥 구워 먹으면 돼. 얘만 수육해 먹으면 맛있겠다.
네, 수육 합시다. 그리고 만약 저희가 따면 남은 걸로 파스타까지.
파스타까지.
그런 느낌까지. 양식까지.
아주 꿈도 야무지다. 어?
그쪽 팀은 요리 뭐 할 거예요? 우리는 정했어요.
뭐요?
우리부터 얘기해 주세요. 뭐 뭐 할지.
저 된장 삼겹살 크림 파스타 같은 거 하겠습니다.
그걸 우리한테 해주실 거고.
아란치니 할게요. 아란치니.
아니아치니 뭐야?
주먹밥인데 튀겨서 그 크림 베이스로 해가지고 파스타처럼.
그건 집에서 해놔 드세요.
아, 그러니까 만들어 주시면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먹을 수 없지. 문제를 못 맞추는데.
네, 잘 먹겠습니다.
파란 우산 빨간
파란 우산 검정 우산 찢어진 우산.
오! 검정이 들어가네.
나는야 케첩 될 거야. 찍! 찍!
오!
사과와 포도를 싣고서.
맞다 이거.
맞다.
맞아!
정말 어렵다. 제가요, 저 어차피 다 못 쓰시잖아요, 고기. 제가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저 안 먹었고 그냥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아란치니라고 이태리식 주먹밥 튀김 요리예요.
아란치니 맛있겠다.
와, 아란친. 아란친.
아란친 뭐예요? 처음 듣는데.
아, 주먹밥이 크게 해서 튀기는 거구나.
와, 근데 이게 재료는 똑같은데 요리가 달라지네.
진짜 달라지네.
이거 너무 맛이 기대돼요.
저거는 어떻게, 아, 나중에 튀긴 걸 줬다가 섞어서 먹는 거야?
네.
손 조심해. 장갑 줄까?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가까이 놓으면 괜찮아요.
어우, 야. 야. 와.
우와. 모양 너무 예쁘다. 땡글땡글 진짜 예쁘다.
야, 치즈볼 같다, 치즈볼.
맞아요. 그래서 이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요.
와.
쫙 하면 이렇게 늘어나요.
이야.
이것도 맛있겠다. 그냥 보기만 해도.
우와.
이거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해. 한 번도 먹어봐.
보통은 소스가 다 토마토 소스인데 제가 토마토 소스를 안 좋아해서 크림으로. 근데 된장은 조금만.
언니 저 완전 처음 들어봐요.
된장 넣는 거 많이 많이. 세 번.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직접 떠주세요. 직접. 직접.
와.
아, 이걸 소스를 이렇게 올려서. 찬스.
반을 잘라서 이렇게 손으로 드셔도 되고.
오, 치즈 나온다, 치즈 나온다.
이게 조금 더 했으면 치즈 더 녹았겠다. 아, 냄새.
아니 뭐가 어떻게 들은 거야? 와.
와, 먹어보고 싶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요.
우와.
잘했다.
오.
밑에 거랑 같이 드세요.
완전 잘했다.
치즈 더 넣었으면 더 좋을 뻔했어요.
네, 근데 그 저게 잘 안 들어가서.
이게 안 돼서?
네.
아, 맛있다. 그래도.
맛있다, 근데.
맛있다.
아, 배고프다.